좀 슬프기도 하더라고요, 중간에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호러를 느꼈어요. 금요일 의총이 있었잖아요, 국힘에.
낮에 열두 시에 있었죠.
그때 권성동 원내대표가 그 전날 김문수 알량한 후보였죠. 알량한 후보.
한심하다고도 했고.
어, 알량한 대선 후보.
알량한 대통령 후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알량하대요.
어, 그렇게 모욕을 했다가 그 다음날 활대하고 웃으면서 공손하게 꽃다발을 줍니다.
어머. 고개까지 여러 번 숙였어요.
저는
전 이때부터 똥 싼다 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 때 권성동을 알고 있었거든요.
뿌직뿌직 아주 그냥. 아유.
잠시 후에 목 단다. 너. 목 따기 직전에 해맑게 웃으면 호러죠. 아, 불법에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나는 싫다 하고 내려옵니다.
충돌.
온갖 불법 부당한 수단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됐어요.
<laughs> 아니 또, 또 틀어놓고 됐다 그러고 또.
됐어요. <laughs> 아니 저 정도면 됐어. 온갖 불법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한마디 하고 이제 붙잡는데 나가버리죠.
고약하십니다. 조배숙 의원이죠.
예. 네. 나가버려요. 저기 모인 의원들 중에 자기 편이 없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자 바로 권영세 위원장 올라옵니다.
대단히 실망스럽습니다.
이 말 하려고 의총에 부른 거예요.
모욕주기네요.
쌍건이 놓은 덫이죠. 생중계 되는데 보여주려고. 어. 바로 그날 밤, 밤 열 시?
열, 열두 시, 밤 열두 시에.
열 시 반에 일단 이 차 단일화 결렬됩니다.
아, 그때? 네네.
예. 결렬. 그 직전에 결렬되는데 이것도 노력했다는 명분을 남기려고 쇼를 한 거고, 이어서 밤 열두 시.
네, 밤 열두 시에 비대위 긴급 소집하죠. 그래 거기서 김문수 후보의 대선 후보 자격 박탈 그리고 대선 후보에 대한 재선출 안건을 상정하고 처리까지 합니다.
<laughs> 진짜.
밤 열두 시에.
후보를 그냥 취소해버려요. 자기들 마음대로. 취소.
상당한 이유라는 명분으로
취소, 취소. 취소하고 나서 그다음에 국민의힘 홈페이지에다가 대선 후보 등록 신청 공고를 냅니다. 그죠?
두 시 반에
새벽 두 시 반입니다. 우리 자고 있을 때.
선출 취소됐으니 바로 등록 신청을 공고합니다. 동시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세 시부터 네 시까지 받겠습니다.
새벽.
새벽입니다. 새벽.
<laughs> 그리고 이거 직접 가서 제출해야 되는데 어디 가서?
국회 이백이십팔 호실 국힘 당회의실입니다.
새벽 두 시 반에 공고했는데 한덕수만 직접 와서 입당 서류하고 이 서류 몇 가지입니까 이게?
서른두 가지요.
서른두 가지를 몇 시에?
새벽 이십 분에 제출했습니다.
새벽 세 시?
세 시 이십 분, 아, 새벽 이십 분이래요. <laughs> 네, 세 시 이십 분이요.
그러니까 두 시 반에 공고했는데 세 시 이십 분에 한덕수만 직접 와가지고 이걸 제출해요. 한덕수만.
네.
이 공고를 두 시 반에 봤어? 서울시 어딘가 있었어? 국회 이백이십팔 호실까지 미친, 미친 듯이 삼십 분 만에 왔어? 근데 그 시간 내에 서류 서른두 가지를 다 챙겨서 왔어.
네.
불가능하거든요.
그렇죠. 또 출입증도 필요하대요. 들어가려면.
근데 이 서류는 그 발급하려면 하루가 걸리는 서류들도 많아요. 한덕수하고 이 당권파는 미리 다 얘기가 돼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국-, 국민의힘 선관위에서 한덕수 입당 승인 후보 등록 완료 땅땅땅 놓고 한 달 내내 경선해가지고 최종 후보를 선출한 그 주말에 새벽에 그 후보 취소해. 그리고 처음부터 다시 새벽 세 시에 한 시간 동안만 원래 국민의힘 당규에 대선 후보 등록은 몇 시?
한 시간 동안. 당규 이십육 조인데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